Yo! <laughs> 투토코입니다. 키오르에서 처음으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미셸 인사해. 아, 아, 안녕하세요. 예, 네, 빨래 걷고 있어요. <laughs> 오늘 오후에 이제 오후부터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날씨 좋을 때 네. 날씨 좋을 때 말려야죠. 어, 교토 편이 좀 유치 않은 것 같아가지고요. 그래서 어, 차량리나 대절해가지고 저희 입맛에 맞게 어, 저희가 가고 싶은 곳을 오늘 하루 종일 한번 다녀볼까. Good morning everyone. Ready? Yeah, I'm ready. Okay. For me it's eggs egg, egg, mm -hmm. Benedict. <laughs> yeah. For me omelette? Omelette with uh, vegetable and cheese mm -hmm. or ham and cheese? cheese. Ham and cheese. Eggs Benedict. Eggs Benedict. Cappuccino. Cappuccino. Okay. For me is iced cappuccino Iced cappuccino Oh, so sure I should have guessed. Oh, okay. 좋아서 어나 나도 못 봤는데 맨날 다 아는 척, 세 개를 너, 다 너, 너는 맨날 다른 쪽 세계를 다돌아 다니는 거어 나는 한 커플. 뭐한 커플은 남자들이 다 데려다 주더라, 직장에 뭐? 다남다 남편이 있는 것 같아. 우리 다, 아침에 아침에 다 데려다 주더라고 여기도 보도바이로 아, 어저께 밤에 니네 안 좋은 일 있었니? 아니 대화가 통한다. 대화가 필요하다 이제. 너무 웃 <laughs> 우리 우리 평소에도 서로 얘기 안 들어. <웃음> 자기만 생해 <laughs> <laughs> 여기는 궁전 같아요 궁전. 이담장만 벗어나면 완전 깡촌 생깡촌. 막 소들 이 호텔 앞에서 소들이 풀 뜯어 먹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laughs> 아, 네. 지금 닭들이 이 동네 앞에서 가출하고 있고. 염소 개 <laughs> 조심하세요. 개조심해 아, 아, 네. 카푸치노 하 음, 음, 손잡이 홀이 없어요. 이두 아, 손가락으로 잡잖아아 그래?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 우유 거품이 진하다. 양이 많아. 땡큐 기기 여기 손자들 있다. e 기 Sugar free. s e 는줄 알았어. 그렇게 안 좋아 발음이? <laughs> 제가 아침으로 주문한 오믈렛 해면치즈. 아 이쁘다. <laughs> 눈깔. <laughs> 눈깔 맛있다? <laughs> 네, 네, 맛있습니다 맛있 감사합니다 아, 사라맛 사라맛봐다 sala 아, 좋다 저희는 플라포스에 여기 에이센츄엘이 여기 도착했습니다 Hello. Surfing. Snorkeling. How many? Three people. Pins. Pins. How many? Three. Life mask? Yes. Life vest. Three. Mask. Oh, we have mask. Oh. We have a snorkeling here. It's a uh, hundred per person, mm -hmm. and also a guide to go with you there. It's two fifty for every two packs. Okay. So if you want to rent a mask, life vest, pins, or paddle board, all go for three hundred. Guide uh, to boat, boat, boat. You should uh, ride the yeah. boat? Yeah, it depends on you because you start to swim here to so there, yeah. 300 meters to the spot with the highland. Oh, yeah, yeah, yeah. But if you want to run the boat, you ride the boat and get easy to there in the spot. Drink okay, okay. With the boat. 165 노 버스? 온보드? 지 근데 아. which side is f r o 야 우리 여행에선 배가 빠지질 않네 원없이 타는구나 아 Okay! Let's go. 비오는데 바다에서 수영하는거 어 기분 좋은데요? 음. 여기 지금 가이드분들이 비가 내린다고 그래서 저희는 어, 해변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적절한 시기에 나왔다 왔습니다. 어, 이, 저희는 지금 다이빙 코인트로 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 어, 사실 제가 뉴스를 접했을때 음, 금지돼 있다고 그래서 아쉬워했거든요. 근데 가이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다시 할수 있다고. 네, 듣기로는 뭐 어제부터 그렇게 됐다는데. 아 이게 돈돈 돈 내는 건가? 아, 에스로 t 비가 있네. 어, 30패스. 30패스. n o entrance. 어, uh, No entrance? No entrance? Um. Yeah, yeah. Okay. For okay. okay. now i s free because we yeah. have no r e a d l y no ticket. Oh. 아직, 아, 티켓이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 Oh. l u c 하네. One more q s Free! Okay, thank you. You're lucky guy? w h e n 디스이스딜오픈 디스 위크? 나우. 디스 리오픈 나우. 나이 먼데이. 서데이 먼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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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스터데이 리오프닝 먼데이. 야, 진짜. 원 위크 프리. 원 위크 프리. 어. 어, 아니 우리 없대. 아, 진짜. 그래, 샐러둥. 야. 샐러둥, 샐러드. 이거 내가 여기 내가 알아봤대요. 오케이. Okay. 어. 그래서 기존에 여기 왔던 사람들 점프를 못하니까 어. 고기에 서서 그냥 사진만 찍고 간 거야. 아, 아 그런 거야? 어, 우리 하는 거고? 어, 우리 하는 오. 거고. 와, 야, 우리 또 바닷가 오니까 또 비커, 이 멈춘다. 아, 그러게. 아, 이거 또. 아, 어, 여기는 살라딘 비이라고요또 또 다른, 다른 아름다운 뭐. 다이빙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아름다운 곳 같은데. 음. 여기 그래? 스키월에서? 그래? 어. 제일 아름다워. No, it's 예. 아, 여로 올라오면 되는 거야, 여로 아, 여로 알았어. 야, 이거, 야. 어? 떨린다. And then how high above here? 12 feet. 12 f e yeah. you. uh, I'll, I'll watch you. <laughs> That's you. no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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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j u 형이 긴장했어 넌 배로 떨어지면 안 된다 장파열이다 뭐야 제일 먼저 용감하게 가놓고 좋은 기분. The yeah. There's no time to fear. 친절하게 다두 분이 어 물안경도 주워다 주셨습니다. 장량 아니거든요. 살라동 비치에서 성공적으로 다이빙을 했습니다. 어, 저 나무 보이시죠? 사실은 저희가 여기 살라동 비치에 들어올 때저 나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차에서 내려가지고 걸어서 갔는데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걸어 다니는 것보다는 그 차량이나 가이드를 어 동반해서 다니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립니다.